그거 뭐 어떻게 한 거야?
그냥 난 그냥 내 발작수 있어야 돼.
아, 좆됐다. 콜로세오야? 어떡하죠? 오리사 할까요?
자리야해요. 자리야
상대 겐지 하려나 보다.
자리 할까요?
네, 아무거나 괜찮아요 지금. <clears throat>
이번 판은 기계에 신경을 한번 안 건드려 볼게.
좆됐다. <laughs>
바스는 믿을게.
상,
아, 또 날 뭘로 보고. 내 바스로 다이아까지 갔잖아.
어우,
상대 디바스 나오면 어떡하지?
네?
그러면 다시 내려야죠 뭐.
디바 나오면 아니 오히려 좋은데? 우리 자리야 있잖아요.
아, 맞네.
아.
아, 아 우리 무적조합이야, 무적조합이야.
디바 아니면 자리야 나올.
Good, good, good. 미쳤다.
good, good, good.
저거 플레이 세우는 거 왜 이렇게 불안하냐? 아.
어?
아, 자리 하나 찍게 됐는데.
아니, 그런 말만 안 하면 된다고.
저 어디 게요? 저 어디 게요?
<laughs> 어그로 끈다. 봐줘야 돼, 봐줘야 돼.
어, 어딨어?
여기다! <laughs>
어, 뭐야? 어, 개쩐다.
올라가.
이거 올라가지는구나.
관심, 관심.
거기구나.
아,
어, 내려와. 그대로 내려와.
<laughs>
그대로 내려와.
아 춤추고 있었는데.
파이팅.
어, 아, 개오랜만인데 화이팅!
파이팅. 와, 저 마이크 진짜 극혐이긴 하다. <laughs>
그니까 저,
잠수하면서 게임 하시,
아,
저 의사소통 어떻게 하냐?
하세요.
근데 우리 에티도 안, 에티도 안 하고 잘하긴
여기는, 여기는 부엉이 삼 호.
어, 어울린다.
하는데.
<laughs>
여기는 부엉이 삼 호.
적들과 마주했다.
가보자고.
<laughs> 라저.
디바 나왔다.
왼쪽에 돈다, 호그. 왼쪽 호그 돈다. 어, 오바.
어, 호그 발견, 호그 발견, 호그
왼쪽 호그 돈다, 오바.
소리 한다고?
발견.
<laughs> 호그 발견!
호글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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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글배.
데려갔다, 데려갔다, 오바, 오바.
아, 오케이. 알겠다, 오바.
<laughs>
알겠다, 오바. 알겠다, 오바. 에코, 에코 보는 중, 에코 보는 중. 호그 보는 중, 호그 보는 중, 오바. 끌리, 끌리, 끌리.
어, 대가리 안 맞는 중.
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 더럽게 안 뒤지네, 저거. 아.
호그 돌았는데.
캐안돼, 캐안돼, 캐안돼.
어, 나와줘요.
아, 나 끌, 어, 씨발, 나이스! 벽이 나 지켜줬어.
왜?
이 오고도 자련이 빼대, 자련이 빼대, 자련이 빼대.
괜찮아, 괜찮아. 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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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뺄게.
아이.
에반데?
대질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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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질배.
데려갔다, 데려갔다.
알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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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가.
나이스. 이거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이고, 호구 시. 아, 나 왜 이래?
<laughs>
찢어버려, 그냥 찢어버려.
저 계속 째주고 있는데 왜 안 죽어?
사진육 만들어 와, 사진육.
좀 죽으세요.
아.
어,
와, 이거?
나이스.
어딜 끌려가, 어딜 끌려가.
그,
화물, 화물, 화물.
다음 이거 하는. 내가 볼게, 내가 볼게.
자련님 좀만 뒤로.
어, 그, 이게 내 폭탄이
나이스.
어,
있죠? 언제 날아간 건지 모르겠지만.
둔피 나왔다, 둔피. 예, 오크 빠짐. 자탄 있는데, 쓰고 싶다. 자탄 너무 쓰고 싶고.
어, 자탄 쓰면 내가 궁으로 호응할게요.
오케이.
난 대표, 안 대표,
아, 뭐야 이거.
호응해준다며! 호응해준다며! <laughs>
아니, 아니, 아니,
아, 물렸어, 물렸어.
약간 키운 다음에 그거 같았어.
이거 그만 아낄게요.
아,
그만 아낄게요.
배신당했어.
또 쏘리.
<laughs> 괜찮.
근데 저희 키리코 있어가지고 방울 빠지면 해야 돼. 어, 에스 무리했다, 에스 무리했다. 어, 사고다.
님 뒤에 겐지 있어요? 죄송. 나이스.
라이컨, 라이컨, 라이컨.
맞이해라.
에코, 에코, 나이스.
나이스.
겐지, 겐지?
아, 이게, 이게 힐 밴 아닌데?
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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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나이스.
나이스.
와, 십, 일.
나이스.
상대, 용검 오겠다.
때리지 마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
이미 난리 노클.
예.
근데 상대에 뽕이 없어서.
맥클이 나왔다?
하긴, 아유, 씨. 이거 재울 수 있나?
야, 내가 채웠어.
수면총 없어요, 수면총 없어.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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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뭐 있었는데?
어, 씨. 아, 나 이거 쉽게 안 들어.
음, 괜찮?
아, 둘 다 나,
이걸 데려가?
힐 밴, 힐 밴.
그냥 졸라 빼려. <laughs> 내가, 내가 쓰레기야, 내가 쓰레기야, 내가 쓰레기야.
존나 괴롭혀야지.
<laughs>
아, 못 뛰었다.
맥크리 왼쪽에.
그럴까?
탱커 힐 밴, 탱커 힐 밴, 탱커 힐 밴.
하나 하나 하나.
갈갈갈갈갈갈. 살린이 나오고 싶어?
귀여워.
아나이킹.
정면 위도 쳐.
아, 데려갔다.
위도 케어 좀.
아, 올라가.
조심하시고.
잘 밀게요. 바스님이 좀만 밀어주세요.
자탄 있어요.
아, 나 올라와 버렸어. 올라온다, 올라와.
내가 밀게요, 그냥.
조심하시고요.
나 빌
자탄 하나 써도 되나요?
써보세요, 써보세요, 써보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우클릭 호응 가능, 우클릭 호응.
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아, 이거 힐, 힐 한 번만.
컷이야?
기다려, 기다려. 어, 위도우 여기 있는데?
바스님 나와야 돼.
조심하시고요.
내가 보러 갈게.
앙! 아! <laughs> 난 살 수 없었던 건가?
어, 필이야, 진짜 필이야, 진짜 필이야. 어, 나이스. 우리 유사 탱커 있음? 네.
유사 탱커 맞아? 얘네들 너무 따로 있어요.
어, 뭐야? 이게 머리야? 왜 이렇게 잘 쏴?
뻥 빼야겠다.
아이고.
오, 쉣.
쉣.
까비.
깨비?
나 이엠피 있음.
깨비가 맞나?
뽕 괜히 썼노.
그래, 사공이라 할만함.
아하.
어, 정원이님, 한번 고?
네, 살아요, 살아요. 어? 아직, 아직, 아직 오케이 없던.
아, 씨부레.
궁쓰기, 한, 궁쓰기 한 일 초 전에만 말해줘요.
오케이, 오케이. 네, 쓸래요.
오케이.
저 타요, 저 타요, 저 타요.
쓴다며, 쓴다며, 쓴다며.
기다, 기다, 기다. 으앙!
탱, 탱, 탱을 배, 탱을, 탱을 배, 탱을. 어, 쉣.
아나 잡아주셈. 뭐가 안 되네?
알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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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가.
아,
아, 잠깐만, 나 일을 안 쓰고 왔다.
나도 훔쳐가야겠다, 이거.
와, 일 인궁 맞네?
아이야, 뭐.
어디서 잘 가져왔다.
아, 이 새끼 존나 잘 쏴.
네.
아, 이게 안 죽어? 아니, 씨발, 일인데.
나이스.
어떻게 죽여?
어, 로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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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보.
아,
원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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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일.
위도우 반, 위도우 반, 위도우 반.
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 거기 캐, 해야 돼, 해야 돼.
아, 안 돼! 왜 그래서. <laughs> 젠장, 넘어갔다.
아, 이엠피는 언제일까?
라인 나왔네? 에티님 혹시 수수께끼 이용하고 있나? <laughs> I'm coming, I'm coming. 트롤 왔어요, 트롤. 아이고.
아, 뭐야, 이거.
아, 이엠피 쓸게요.
와우.
탱커 먼저?
빼요. 얘도 필. 공 있어요? 아, 에바예요.
가보세요.
뭐야, 에티님.
어, 웬 뽕이야?
왜 안 멈춰요? <laughs> 왜 안 멈추냐고. <laughs> 나 시프트 있는 줄 알았는데. 없네.
웬 뽕이래?
아, 나 어떡해, 나 어떡해.
에티님 어디 가요?
어, 죽어.
죽어.
와.
무섭다.
아, 존나 웃김.
저 광기가 무서워. 살짝 압도됐다.
써도 되나요?
라인 궁 갖고 오는데?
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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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. 나, 나 공, 공사고. 아, 공사구나. 아, 자리야.
아이, 개 같은 거.
아나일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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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 아나일베 아나컷 아나컷. 갈갈갈.
라인 잡자.
아나밤, 아야야야.
라인 죽질 않는데?
아, 씨부레.
라인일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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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 죽여야 돼 라인 죽여야 돼.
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해줘, 해줘, 해줘.
아 까비.
아, 이걸 데려가? 여러분, 왜 아무도 안 때려줘요?
해줘, 해줘, 해줘.
<laughs>
상대 위도가 있어가지고 함부로 진입 못하겠어. 오이사님 좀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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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
위도 완피.
제발.
뒤로 나가줘.
위도 완피, 씨.
라인 존나 때려.
아.
우와. 와, 이걸 안 쓰.
오이사님 뒤로 빼야 돼 뒤로 빼야 돼 뒤로 빼야 돼.
아.
아, 아깝다! <laughs> 씨! 진짜 피. 와, 미칠 집착이. 근데 진짜 필인데 왜 안 죽냐?
그리고
망치 썼음?
위도 컷.
망치 안 씀, 망치 안 씀. 이번 기회에 쓸 듯?
에티님 울었겠는데? 너무 감사해가지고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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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 그게 까비.
내려갔다, 내려갔다.
공각 공각 공 공각 본다 공각 본다.
아유. 야, 이 미친 새끼야.
나이스
나이스연.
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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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지마. 다 떨어져, 다 떨어져. 화물에 다 떨어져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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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존나 밀어, 존나 밀어.
<laughs>
아,
나이스.
나이스.
아, 굿.
라미로. 아고, <laughs> 아, 진짜. 아, 안 좋고 너무 킹받네, 진짜. 내가 어디까지 갔는데.
아 상대 위도 헤드 딸까봐 존나게 소극적으로 했다.
홀리 쉣.
아, 뽀삐 뭐야, 이거.
아, 뭐야.
이 스킨 이뻐.
잘하긴 했네. 아, 이건 또 뭐야? 무빙 뭐야, 방금.
아,
<laughs>
어?
어. 와우.
오.
와, 이거 잘했다. 이거 잘했다, 이거 잘했다.